오늘로 나흘 동안 실시됐던 올해 원주시 행정사무감사가 끝났습니다. 아카데미 극장 철거와 문화재단 인사 논란, 문화도시 위상 변화와 관련된 의원들의 질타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보도에 황구선 기자입니다.
원주문화재단 대표 사전 내정 의혹이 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대표 명패가 어떻게 대표 선출전, 그러니까 이사회 3일 전에 만들어져 있었냐는 질문에 감사장에 출석한 사무처장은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못합니다.
12월 23일에 이 대표이사님의 명패가 이 문화재단으로 도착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대표이사님은 26일에 선출 과정을 거쳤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23일에 대표이사 명패가 먼저 올 수 있는 거죠?
저희도 당시 직원들을 통해서 확인을 했는데 정확히 지금 시간이 지나고 해서 뭐 누구의 지시를 받건 이런 것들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당초 6억 5천만 원이라던 아카데미 극장 철거 비용이 16억 5천만 원으로 늘어난 것에 대한 질타도 이어졌습니다.
만약에 과장님 같았으면 6억 5천으로 안 세웠을 겁니다.
네.
뭐 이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랬겠죠.
애초부터 전문가도 없이 부서에서 자체적으로 설계하고 보존 비용이 과다하게 나온다면서 원주시가 시민들을 선동한 겁니다.
지난해 문화도시 정부평가에서 미흡을 받은 걸 두고는 야당 의원은 시민 반대에도 원주시가 극장 철거를 강행한 게 원인이라고 지적하자 여당 의원은 당시 문화도시 수행기관 내부 문제로 사업이 중단됐기 때문이라며 원주시를 엄호했습니다.
그 내부 거래라면 횡령이 의심된다는 얘기죠. 그것 때문에 사업이 중단돼서 미흡 판정받은 거죠.
예, 예.
보조금을 위법하게 사용했다는 혐의로 원주시로부터 고발당한 옛 창의문화도시 지원센터는 경찰에서 무혐의 판단을 받고 검찰이 사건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극장은 철거됐는데 원주시가 이달 초 열린 춘천 마임 페스티벌에서 원주 주요 관광지로 아카데미 극장을 소개해 질타를 받기도 했습니다.
원주 문화도시를 홍보하는 팜플렛을 나눠줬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제가 지금 가지고 왔거든요.
네.
지금 요 팜플렛을 지금 나눠주셨는데 여기에는 아카데미 극장이 살아있어요.
저소득 주민에게 지원되는 연간 13만 원 상당의 문화바우처가 90대 이상 노인에게도 지급되는 만큼 거동 불편자들의 사용처를 개발하는 등의 대책을 세우던지 아니면 연령 제한을 두던지 방향을 정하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원주시 의회는 감사기간 소명되지 못한 지적사항과 관련해선 추후에 문서 형태의 답변을 제출받아 검토한 뒤 다시 개선 대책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